자, 자, 얘들아. 수업 종쳤잖아. 어? 수업 시작할 테니까 얼른 자리에 앉자. 얼른 앉아요. 어, 거기다 얼른 앉아. <laughs> 아이, 자, 오늘 강의 주제가 뭐야? 그래, 통일. 어? 통일 맞지? 어? 근데 너네는 꼭 이렇게 막 유익하고 좋은 강의할 때 막, 막 지루해하고 졸고 그러더라. 어? 그래서 이 선생님이 오늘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이 아니라, 음? 통일이 되면 좋은 백 가지 이유! <laughs> 어때? 흥미가 좀 돋지? 어? <laughs> 자, 지금부터 통일이 되면 좋을 백 가지 이유 그 얘기를 해볼 건데 나중에 여기 성지순례 온다 무조건. 어? 그래, 선생님 하나하나 이야기해 줄게. 한국인은 뭘 먹고 살아야 돼? 밥. 그래, 밥, 밥, 밥 중요하지. 밥. 밥에다가 그 찰떡궁합 있잖아. 뭐야? 그래, 김치, 김치. 어? 우리 핏줄에도 김치가 흐르고 막 그러잖아. 맞지? 어? 백김치도 맛들면 낫다. 백김치 얼마나 좋은데. 우리 속담이 정말 틀린 게 하나 없어요. 어? 뭐 그런 속담도 있잖아. 응? <laughs> 있어. 어딘가 찾아보면 미래에 생길 수도 있어, 얘들아. 어, 그래. 우리 김치에다가 이 북한 김치가 더해지면, 그렇지, 바로 김치 종류가 막 엄청나게, 진짜 엄청나게 막 다양해진다. 어? 북한의 호박김치, 콩나물김치, 대구 깍두기, 봄김치부터 막 남한의 열무김치, 갓김치, 파김치, 꼬들빼기김치 등등등등. 와우, 엄청나질 것 같지 않니 얘들아? 어? 와, 이거 봐. 이거 진짜 엄청나. 이거 진짜 엄청나. 어? 야, 와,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다. 맞지? 너, 너, 너 생각해도 어마어마할 것 같지? 어? 그 맛들 너무 궁금하지 않아? 어? <laughs> 이 남북 통일로 더 다양한 김치 레시피도 탄생하고 남북 요리에서 한번 이렇게 다 계속 막 김치 지옥 미션 막 이런 거 하는 거야. 어때? 막 계속 막 김치로 막 아이디어 내서 막 만드는 거지. 어? 정말 이거, 야, 김치 막 다양한 김치들로 우연, 어. 벌써부터 막 두근두근 하지 않아? 어? 남한 더하기 북한은 뭐겠어? 어? 너 생각해보자 우리. 응? 남한, 남한, 남한 더하기, 생각해봐. 남한 더하기 북한, 대한민국, 대한민국 뭐야? 하나다, 하나다. 어? 남한 더하기 북한은 하나다. 어?
통일이 되면 생길 기념일, 기념일. 응? 통일이 되면 통일절, 통일절. 야, 야 이름부터가 범상치가 않다. 통일절, 통일절, 통일절. 야, 얼마나 좋은 날이야. 어, 벌써도 막 기대가 되지. 어? 이 말이지. 이런 기념비적인 날을 축하하지 않을 수 있어? 어? 이런 날? 통일절? 어? 얼마나 좋아. 어? <laughs> 휴일 하루 바로 추가되는 거야, 야. 어? 뭐, 뭐, 왜? 선생님 사람인데 왜 쉬는 날 생각해야지 왜? 너희도 그렇잖아. 어? 나 지금 이거 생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야, 북한 축제에 남한 축제까지 또 더해진다. 야, 이거 어마어마할 것 같지 않니? 얘들아? 어? 축제도 막 엄청 늘어날 거 아니야. 통일이 되면 매일이 막 축제인 삶이 시작된다. 어? 야, 얘들아 막, 야, 생각해봐라. 이렇게 한반도에 탁, 어? 야, 여기 여기 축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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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는 거야 막. 어? 너희들 막 가만히서 막 노는 거야. 얼마나 좋아. 어? <laughs> 요즘 김천에서 알지? 김밥 축제가 막 좀 핫하잖아. 거기다가 평양 냉면 축제, 개성 만두 축제 막 이렇게 생긴다는 생각해 막 벌써부터 가고 싶지 않아? 어? 거기다가 귀여운 마스코트들도 막 생겨날 거 아니야. 군산 박대, 용인 조아용에 이어서 평양의 냉면이, 양강도의 백두산이, 막 귀여운 굿즈도 막 잔뜩 나오지 않겠어? 거기다가 영토가 막 위로 늘어나니까 식재료가 얼마나 다양해지겠어. 안 그래도 미식의 나라인데 식재료까지 다양해진다. 한식대첩 팔토평 개최! 진행시켜! 진행시켜! 야, 진행시켜! 또 그리고 뭐가 있냐? 아, 우리 지금 몇 개 있어? 조금 많이 한 거 같지? 별로 안 했어 얘들아. 어? 끝까지 집중해야 돼, 알았지? 통일된 한반도는 막 전 세계 평화의 상징이 되는 거야. 액션 영화 같은 데서 막 힘 빡 주는 장면 나올 때 뭐 막 비둘기들 막 이렇게 막 날아가고 막 그런 장면 있잖아. 이렇게 막 몰라? 너 몰라? 너희들 이거 몰라? 이거 이거 몰라? 아니 막 너희들 막 주윤발 장국영 몰라 이거? 막 여기다 이렇게 이쑤시개 꽂고 몰라? 아 몰라? 아 좀 세대 차이가 좀 나는구나. <laughs> 우리 자체 한국인들 평화의 상징이 된다 이거야. 말이 걸어가기만 해도 사람들 평화, 야 평화 이렇게 보는 거 이게 이게 핵심이야. 이게 이게 핵심이야. 어 알았지? 디엠지 약 이 사 킬로미터 공간을 지금은 사용 못하고 있잖아. 이 땅도 활용할 수 있는 거지, 안전하게. 어? 지뢰 제거 작업도 막 해서 더 이상 지뢰로 막 다치는 사람이 안 나오게. 이 철원에서 군생활에서 굉장히 이곳을 잘 알고 있어 얘들아. 어? 이곳이 굉장히 아주 청정지역이거든. 보면은, 응? 이 생물권이 잘 보존해서 우리 자연까지 살릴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이거 안 하면 무조건 손해다. 다음은 우리 또 우리 친구들 중에서 산, 산 좋아하는 친구들이 특히 주목해야 하는데, 우리가 오를 수 있는 산도 두 배가 돼. 한번 생각을 해봐. 남한에서부터 이 북한까지 모든 산을 등반한다? 아, 이거 얼마나 짜릿하겠어. 등산 패션 업계도 막 호황을 누리겠지. 야, 어? 여기서 입는 옷, 저기서 입는 옷 다를 거 아니야. 어? 얼마나 좋아. 야, 그리고 국토대장정도 나는, 응? 부산에서, 야, 이 부산에서 백두산까지 간다? 이게 될 거고, 백두산에서 막 스키 타, 막, 막 타, 막 타고 막 디엠지까지 막 바로 막 미끄러져 싹, 싹, 어? 내려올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막, 막 톰 크루즈 막 미션 임파서블 막 이렇게. 지금 선생님 보고 웃는다. 어? 선생님 철원에서 군대 생활했어. 어? 이러더라. 야, 서울에서 평양까지 고속 지하철로 막 출퇴근도 할 수 있고. 잠깐만. 아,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이게 출근, 출퇴근, 아, 이것도 좋은 거 아닌가? 이게 또 나쁜 거, 아, 야, 어쨌든 뭐, 어, 남북이 이 철도와 도로로 연결되면 한반도는 대륙과 해양을 연결하는 유라시아 교통의 요지가 되는 거야. 어? 동북아 일일 생활권, 이거 와, 대단하다. 어? 동북아 일일 생활권. 와, 야, 지금 우리가 부산에서 어? 서울까지 출퇴근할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 베이징 중국까지 가능해지는 거야. 와, 야, 이거 와, 다시 생각해도 너무 멋있잖아 이거. 와, 어, 굉장히 폼난다, 맞지? 또 북한의 해양도시, 관광 무역도시, 해변이 아름다운 도시 이 원산에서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와, 너무 좋다. 와, 그리고 이 북한에서 멋진 인스타그램 명소를 다 다닐 수도 있고 국경 없는 길거리 음식 여행도 가능해지겠지. 이 통일된 한반도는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일본으로 접근도 쉬워지고 이 지정학적 이점이 생기는 거지. 그럼 북한의 천연 자원에 대한 접근도 가능해지겠지? 반도체, 배터리 등을 생산하는데 너희들 한 번씩 들어봤을 것 같은데, 이 반도체랑 배터리 생산할 때 이게 필요하거든. 이 희토류가 이 북한 지역에 많이 매장되어 있다고 하는 이야기 들어봤어? 그 자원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게 되면 산업 발전에 더 큰 힘이 되겠지? <laughs> 게다가 당연히 노동시장도 확대될 거고, 어? 짐 로저스의 말처럼 통일된 한반도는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경제 중심지가 되지 않겠어? 응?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 이 통일이 되면 남한 그리고 북한의 인구도 하나가 되겠지? 응? 야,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남한은 오천백육십칠만 명, 오천. 응?
백. 북한은 이천오백칠십만 명. 이천오백. 통일이 된다면 약 칠천오백만에서 팔천만 명. 와, 이렇게나 많아지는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많은 풍성한 인구를 갖게 되면 국가 순위도 지금 현재 남한이 지금 이십팔 위예요. 어? 이십팔 위. 근데 이렇게 두 개 합쳐진다? 우리가 몇 위쯤 될까? 어? 이십이 로, 이십이, 이십이 로, 어? 껑충 올라간다는 거야. 이렇게 슉 한순간 이렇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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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로, 응? 이렇게, 응? 이렇게 되면 이 신규 노동력 창출, 인구 절벽 해소부터 더 큰 국내 시장이 창출될 거고, 그리고 이 우리 한민족만의 품위가 깃들어 있는 새로운 예술품들도 탄생할 수 있겠지? K 문화의 르네상스. 야, 우리 벌써 K컬처, K컬처 하잖아. 어? 뭐 레나 레나 레, 어? 르네상스 시대 열리는 거야. 어마어마하겠지. 어? 통일 후에 알아내면서, 어? 통일된 한반도 문화 역사 유산에 대한 더 큰 보존과 학술 연구도 가능해지고, 마이클 잭슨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 히스토리라는 앨범을 발매했는데 월드 투어 중에 이 한국에도 왔었거든. 그때 마이클 잭슨이 유일한 분단 국가인 한국에서 부르는 노래가 진정한 세계 평화의 공연이라고, 어? 나중에 통일된 한국에 와서 공연하고 싶다 고도 말했었지. 응. 그만큼 이 한국에 대한 애정이 각별했던 뮤지션으로도 알려져 있어. 비록 지금은 세상에 없지만 이 통일이 된다면 이 마이클 잭슨의 추모 공연을 딱 열어가지고 마이클 잭슨 모습 막 홀로그램을 복원하는 것도 이렇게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막 전 세계 팝스타들도 막 공연도 함께 추진하는 거고, 우리 모두의 소원이자 염원일 텐데 드디어 마침내 이 finally, 어? 이 수많은 이산가족들이 상봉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오랫동안 묵었던, 응? 이 한이 하나가 사라지는 거야. 어? 야, <laughs> 이제 눈물 없이 들을 수가 없다 이거. 너희들 그 너희도 다 이별해봤잖아. 아니, 다 첫사랑 헤어져 맞지? 그거 뭐 그거 백 배야 가족과 헤어지는 거. 자, 어때? 응? 여기까지만 들어도 통일이 되면 좋을 이유가 차고 넘치지. 그래, 너희들 모두 마음속 깊은 어, 감명을 받았을 거야. 너희들 마음 선생님이 다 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수업 주제가 통일이 되면 좋을 백 가지 이유였잖아. 근데 우리가 오늘 알아본 건 이 백 가지가 안 돼요. 어? 그래서 나머지는 너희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어, 너희들한테 맡길게. 알았지? 숙제 꼭 해야 된다. 어? 어? 이거 다 댓글로 이렇게 남기는 거야. 알았어? 어? 어? 자, 그럼 우리 모두의 마음에 품은 이 꿈이 현실이 되는 날을 꿈꾸면서 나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온다. 우리의 꿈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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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 우리의 소원은 통.